안녕하세요. 케이펙연구소의 김태훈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주에 있었던 공인중개사 시험이 마무리돼서 그에 관련해서 신입 직원분들 혹은 중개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빌딩 중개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좀 유용할 만한 그런 내용을 담아보고자 좀 영상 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올해 공인중개사 시험을 치르고 새로 이 시장에 좀 진입하신 분들한테 진짜 현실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거 수치로 좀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희가 21년도, 20년도, 그리고 22년도 초까지 해서 한 3개년, 2년 반 정도는 돈을 되게 많이 잘 벌었고 계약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기억을 갖고 사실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수치로서 말씀드리자면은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월에 서울 기준으로서는 월에 한 400건 정도가 거래가 됐었고요. 지금은 한 80건에서 한 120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평균으로 따지면 한 100건 정도 되는데 한 4분의 1 토막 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에 따라서 이 양극화도 좀 심해지긴 했습니다. 이 중개업을 하시는 게 중개사들 간에도 많이 버시는 분들은 많이 벌기도 하고 적게 버시는 분들은 아예 적게 번다. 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점점 더 녹록지가 않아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보통 신규 중개사들이 신규 채용되고 나서 한 6개월간 근무를 하다가 이직이 잦은 이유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해야 되겠다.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예를 들면은 신입 중개인들도 있을 거고요.
네, 네,
손님분들도 있을 거고 업계 사람들도 있을 거고 많을 텐데 다 동감하는 얘기를 하나 해보자면은 이 어떠한 조직에서 회사에서 이직하는 경우는 저는 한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우선 첫 번째는 도태되거나 도태돼서 다른 회사나 혹은 다른 무슨 원피스를 찾아 떠나는 것 마냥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아서 나가는 경우, 결국에는 그 조직 안에서 성과를 못 낸 경우죠.
네,
두 번째는 너무 잘해서 아예 회사를 차리거나, 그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네.
근데 제가 10년간 일하면서 경험했던 거는 다른 회사에 간다고 해서 성과가 좋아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그에 따라서 손님분들도 많이 느끼실 거예요. 얘는 왜 이렇게 계속 회사가 바뀌냐. 직급도 많이 바뀌고, 제가 아는 분은 한 5번, 6번째 바뀌어서 계속 회사를 옮겨 다니는 친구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1차적으로 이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신뢰성의 문제가 좀 생기겠죠.
부동산 자체가 신뢰업이고 게다가 지금 대표님이 하시는 일은 건물 매매 중개를 주로 하시잖아요.
네네.
그렇게 회사를 자주 옮기면 손님들한테 뭐 신뢰라든지 뭐 인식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좀 있을 수 있겠네요.
그쵸. 이게 아시겠지만은 중고차 딜러를 하더라도 혹은 보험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나를 담당했던 친구가 명함이 바뀌고 회사가 바뀌면 그 신뢰성이 좀 이루어질까요? 쉽지 않죠.
지금 매매 중개를 주로 하시는 거죠, 대표님?
그쵸? 네네.
네. 이렇게 그러면 이직을 반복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중개인들의 개인 고객이라든지 데이터, 영업 네트워크 같은 것도 구조가 많이 와해될 것 같은데 그런 좀 염려도 있겠네요.
음. 그쵸. 뭐 예를 들면은 저희 업계 사람들은 대부분 다 느끼실 만한 얘기인 게 어느 한 회사에서 그 모았던 그리고 수집했던 정보를 다른 회사에 가면은 사실 더 잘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옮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에 따라서 저희 각 회사들마다 이거를 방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체계는 만들어 놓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회사별로 그리고 개인별로 해서 그런 걸 만들어 놓긴 해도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는 하죠.
네.
아,
그리고 신입들이 교육 안 해주는 회사 때문에 옮긴다고도 혹자는 하거든요.
네.
그럼 그게 좀 근본 원인이라고 보시나요?
아, 근본 원인은 사실 아니고요. 결국에 이 업도 영업이기 때문에 영업을 잘하시는 분들, 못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나뉘잖아요.
네. 네네.
이거는 배운다고 해서 사실 뭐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뭐 교육적인 문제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이 기질과 성향 그리고 성격은 사실 못 바꾸지 않습니까?
네네. 음, 네네.
뭐 바꿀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극히 일부일 거고요. 그래서 이 교육 때문에 떠난다는 거는 사실 어불성설 같고 결국에는 이 성과를 못 내서 도태돼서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회사도 마찬가지겠지만 각 신입 직원들한테 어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교육 체계들을 다 짜놔요.
네네.
근데 어떤 회사는 막 대부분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 회사에 오시면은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저희 회사에 오시면은 1년 안에 얼마 정도는 벌게 해드릴게요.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사실 저는 그런 거 믿고 가시라고는 절대 말씀을 못 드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니어 때, 뭐 1년차, 2년차, 3년차 때, 그리고 한 5년차까지 어떤 일을 같이 병행을 했냐면은, 이 업을 하더라도 복귀하는 그 습관이 되게 중요해요.
네. 네네.
뭐 예를 들면은 어떠한 클라이언트한테 내가 뭐 전화를 하면서 이런 뭐 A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B라는 대답을 했다. 근데 그게 정답이 아닐 수 있잖아요.
네.
저는 일주일간 일했던 거, 그리고 내가 이 통화 녹음은, 이 미팅은 다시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하는 것들을 다 녹음을 해놓고 일요일마다 그거를 다 정리를 했습니다.
네네. 네.
다 정리를 해서 이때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정답이지 않았을까를 계속해서 한 5년, 4년 정도를 반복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카테고리별로 뭐 60대 여자분의 이런 성향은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겠다.
네.
남자분은 어떻게 접근하는 게 맞겠다. 이런 거를 카테고리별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교육시켜 드릴 수는 있죠. 그래서 뭐 처음에 오면은 바로 이런 걸 까드리지 못하고, 어느 정도 저랑 좀 손발이 맞았을 때는 제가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서 이렇게 했을 때는 좀 정답이다라고 교육을 많이 시켜드리고 있어요, 지금도.
네. 음.
이런 게 좀 차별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대표님이 하시는 업은 팀 위주로 움직이는 건가요? 아니면 개인 성장도 같이 검토할 수 있는 건가요? 요새 젊은 세대들은 특히 신입 친구들을 보면 개인 성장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것들이 실제 회사 내에서 있는 건가요?
그렇죠. 뭐 있죠. 사실 이 영업 직군 그리고 저희 회사 그리고 우리 업계 중개법인 업계 특성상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이 깰 수 없는 유리천장 같은 게 있습니다.
네.
어떤 거냐면은 내가 진행했던 손님, 내가 진행했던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 담당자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물건 같은 경우에도 각 회사마다 좀 더 선순환을 위해서 물건 담당자를 변경하는 그 룰이 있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되게 명확하고, 그다음에 또한 손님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 분을 넘겨주는 일이 거의 없어요.
네. 네.
각 회사마다. 그렇기 때문에 깰 수 없는 유리천장이 있다라고 얘기를 듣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쉽게 쉽게 어느 정도 그 룰을 명확하게 정해놔서 내가 진행을 하지 않는 클라이언트면은 남들한테 줄 수 있는 그런 체계들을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네. 네네.
때문에 말씀하셨던 그 개인 간의 성장은 저희 회사에서는 되게 쉽게 쉽게 많이 의지만 있다면 올라갈 수 있는 여건과 기회는 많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중개법인은 그리고 특히나 수수료가 들어와야 또 그게 소득으로 직결되는 구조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보니까 다단계식으로 대표, 뭐 팀장, 신입, 뭐 과장 이런 수수료 나눔 구조가 좀 불공평하다라고 느끼는 신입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뭐 그럴 수 있다라고 봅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어느 한 회사 중소기업이나 뭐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굳이 자기가 성과를 막 내진 않더라도 정해져 있는 월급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뭐 내가 6개월을 놀든 뭐 5개월을 놀든 잘리지만 않으면 계속해서 벌어가는 구조가 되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 중개업 특성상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수입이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팀 단위로 많이 움직여는 지고 그 팀장이 직원들한테 월급을 내려주는 형태인 거예요.
네네,
근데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 사실 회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 팀장 입장에서도 그렇고 놀러 온 건 아니잖아요. 1차적으로 다 돈 벌러 온 거고. 그런데 배우려고 하는 직업은 아니거든요. 1차적으로 있기야 하겠지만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첫 번째인데 알려주면서 같이 성장을 하고 계약을 쓰고 그 구조 안에서 팀장은 혹은 회사는 리스크를 100% 다 떠안고 갈 수는 없어요.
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 월급은 주되 이 구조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네네.
아니면은 뭐 직접 차리셔야죠, 사실.
음.
그리고 지금 매매업, 특히 건물 매매라고 하면 거의 끝판왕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다른 부동산 업을 접하면서 점점 단계별로 이 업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신입도 바로 도전할 수 있을 만한 일인지 궁금한데요.
네. 아니, 뭐 어떤 일이든 사실 다 도전은 할 수가 있죠. 근데 저도 그렇고 저희 회사 내에 있는 뭐 잘하시는 팀장님들이나 뭐 직원들도 그렇고 뭐 원룸, 뭐 상가를 거쳐서 오신 분들도 있겠죠.
네네. 네네.
있겠지만은 처음부터 이 업을 도전해도 사실 상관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뭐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르긴 합니다.
네.
일하는 그 성향도 다르고 뭐 원룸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말에도 되게 열심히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집도 보여주고 뭐 물은 어떻게 트는지 뭐 변기는 잘 내려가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그거와는 별개로 사실 숫자 싸움이긴 해요.
네. 나,
예, 숫자 싸움이긴 해서 이게 얼마나 더 설득력 있게 얘기하는지 또한 합리적으로 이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과정이 되게 중요하고 이 사람들을 대하는 스펙트럼 자체가 넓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처음 도전하셔도 전혀 무방하다고 봅니다.
네네. 음, 네네.
저도 그래왔고 때문에 지금 그렇게 돈 벌고 있고요.
네네. 그 건물 중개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닐 텐데, 다른 중개들에 비해서.
어렵죠.
그러면 처음에는 성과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처음에 어느 정도 기간을 가지고 내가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목표를 잡아야 될까요? 뭐 사람마다 당연히 다르겠지만.
너무 다르죠.
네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내 옆에 친구 혹은 뭐 직장 동료를 살펴본다라고 하면 성격이 다 다르고 성향이 다 다르고 기질도 다르잖아요.
네.
되게 잘 맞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 되게 안 맞는 사람도 있고.
네.
근데 그거를 좀 뜯어고칠 용기와 노력이 많이 필요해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100% 이게 핏하게 맞는 사람은 없겠다만 와서 차등은 있겠죠.
네. 네.
그러니까 잘 맞는 사람, 좀 덜 맞는 사람.
어,
근데 그거에 대한 노력 여하에 달렸다 때문에 그 여하에 달라서 평균은 한 1년 정도는 좀 힘들게 내 인생 한번 이 업에 갈아 넣는다 생각하고 성과를 만들어 볼 수 있냐 없냐 그 의지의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평균 한 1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대표님은 성과를 거두셨다고 스스로 판단하시나요?
저야 많이 걷었죠.
어,
전 처음부터 사실 처음부터 잘한다라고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지금까지 이 업을 거의 10년 가까이 하면서 매년 매년 계속 상승 곡선은 타고 왔어요.
네네. 아, 매출이 계속 상승했다고 말씀하시죠?
네, 매출이 계속 상승해서 왔고, 그리고 처음에 있었던 그런 계약도 되게 안 좋은 계약, 힘들었던 계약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런 것들을 다 경험 삼아서 지금까지 왔던 것 같아요.
네. 대표님께서 직접 또 회사에서 팀도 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대표님 회사의 장점이나 뭐, 팀의 어떤 특장점?
네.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결국에는 그거예요. 이게 새로운 직원분들도 이 업을 도전할 때 혹은 자격증을 취득할 때 진짜 망상적인 그런 꿈을 많이 꿉니다.
네네.
내가 이 업을 하면은 유튜브에 누구처럼 유명한 누구처럼 1년에 얼마 정도 벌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손님과 내가 브리핑을 하는 그런 상상들을 펼쳐요. 저도 그래왔고.
네네.
근데 다 현실로 그렇게 다 닿지는 않겠죠. 이 현실로 다 닿지는 않겠지만은 저는 현실적인 얘기를 되게 좀 잘 해주기도 하고요.
네네. 아,
그리고 결국에는 이 새로운 분들도 와서 돈을 벌어가는 구조가 나와야 되는데 그 돈을 벌어가는 구조가 나오려면은 기회가 1차적으로 많이 생겨야 된다.
네네. 네네.
근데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저도 경험해본 바 기회가 닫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았다. 근데 우리 회사는 구조적으로 그런 기회들을 많이 열어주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서 다른 팀, 다른 데에서 회사에서 많이 일하다가 오신 분도 돈을 많이 벌고 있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한테 기회가 많이 가죠.
네네.
현재 저희 회사는, 저희 팀도 그렇고.
네. 요즘 세대들은 지금 중개업의 현실의 벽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실제 사회로 발돋움하면서 금전적으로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특히나 요새 뭐 집 한 채 사기 어렵고. 근데 이 업을 통해서 좀 그런 매출이라든지 그런 걸 어느 정도 달성을 하면 그런 부분이 좀 해소가 될 수 있을까요? 다른 업에 비해서는 좀 비교적 괜찮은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일까 싶어서요.
그렇다고 제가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첫 번째로는 <laughs> 우리 회사, 우리 일 돈 못 벌어요는 말 못하고 돈 잘 벌어요.
어,
잘 버는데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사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제 박탈감을 느끼는 게 제가 계산해 봤을 때 연봉 5억짜리인 사람도 지금 예를 들면 저희가 원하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강남, 용산, 마용성 이렇고 성동구까지 해서는 평균 송파도 그렇고 평균 아파트가 한 30억 이러잖아요.
네. 네. 국평으로.
국평으로 한 30억 정도 하는데 저희가 1년에 5억씩 번다 쳐도 한 2억 5천은 세금 빼고 내가 5천 정도 쓴다라고 해서 2억 저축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 지금은 대출 규정상 대책상 25억 이상은 2억밖에 안 나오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그러면은 30억짜리 집을 살라고 하면은 최소 못해도 한 20년? 한 15년 정도는 2억씩 그대로 좀 넣어야지 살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데 그 연봉 5억짜리도 이게 사실 암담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 암담한데 저 또한 그래요. 계속 아파트값 올라가는 거 보면 좀 힘들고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다른 누군가들에 비해서는 되게 빨리 올라갈 수 있고 내가 5억을 벌 수도 있는 그런 업종이다 보니까, 직군이다 보니까 꿈은 꿀 수 있거든요.
네. 아,
아, 나도 이 업을 통해서 이런 뭐 10년 열심히 해서 아파트를 살 수도 있고, 그다음에 건물을 살 수도 있고, 저도 건물을 계속 사고 투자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10년 전에는 아예 저희 꿈도 못 꿨어요.
네네. 어, 네네.
건물이 뭔지도 몰랐고.
아,
이런 꿈을 꿀 수 있다, 사실. 근데 불법적인 일이 아닌 정말로 온전하게 세금 다 낼 거 내고 깨끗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고수익 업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앞으로 이 시장에 혹은 이 업을 직접 하려는 신입 중개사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되게 멀어 보여요. 돈을 벌 수 있는 게. 처음에 오셔서 막 2종, 3종, 그 다음에 뭐 용적률, 건폐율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해서 누구처럼 돈을 벌 수 있을까?
네네.
저 팀장처럼 돈을 벌 수 있을까? 저 대표처럼 돈을 벌 수 있을까? 막 싶어요.
네네.
근데 저 또한 그랬어요. 다 어떤 중개인들도 그렇고 어떠한 뭐 유튜버들도 그렇고 나처럼 될 수 있어요라고 다 얘기를 할 거예요.
네네.
근데 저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고 돈을 벌고 건물도 사고 팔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이 업이 되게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사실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어떠한 박사학위를 따서 무슨 물리학을 전공해서 뭐 전자학을 전공해서 수학 문제를 몇 시간짜리를 풀고 뭐 한 30일이 걸리는 그런 문제를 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말로써 상대방을 설득하고 그 전 단계의 물건을 분석하고 하는 거는 이 팀장과 뭐 1년차와 2년차와 3년차 간에 이 간극이 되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한테도 제가 가끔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하고 나와의 간극이 그렇게 크진 않다. 지금 10년 가까이 뭐 이렇게 차이는 나긴 하겠지만은 10년의 그런 세월을 견뎌야만 나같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다.
네.
열심히 하면은 1, 2년만 열심히 하면은 이 간극을 메꿀 수가 있는 직업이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도전하셔가지고 빨리 열심히 한다라고 했을 때는 남들보다 더 빠르게 자산을 취득하고 돈을 벌고 소득을 많이 증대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업이.
제가 지금 쭉 들어봤을 때는 그냥 월급 받는 일반 월급쟁이와는 다르게 뭔가 능동적이고 뭐 열심히 해야 되는 일처럼 들리네요.
아, 그쵸. 밤낮도 없고 주말도 없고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인생에 큰 도전을 해보실 만한 분들이 한번 도전해보는 거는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만큼 녹록지도 않겠네요.
아, 녹록지 않죠. 처음에는.
네네네.
막말로 처음 일을 하는 친구한테 누가 건물을 내 큰 자산을 맡기고 중개를 시키겠어요.
아,
아, 쉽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마무리를 하고요. 이번 중개사 시험 그래도 많이 어려웠다라고 들었고 지금 최근 5년간 응시율이 가장 낮았다고 들었는데요. 그만큼 더 절실하고 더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응시를 많이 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회사를 고민도 하고 어떻게 일을 해야 되나 많이 고민 많으시겠지만은 어떤 회사를 어떤 상사를 만나는지에 따라서 앞으로의 5년, 10년이 되게 많이 달라지거든요. 만약에 저희 회사 오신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장밋빛 미래만 그려드리지는 않습니다. 되게 힘든 것들도 있을 거고 어려운 것도 있을 텐데 그때그때마다 제가 그 길목에서 방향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마지막은 어쩌다 보니까 이게 구인 구직이 <laughs> 영상이 됐는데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저도 인원들을 더 뽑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같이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앞길의 인생에서 좀 많이 도움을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